미국과 한국, 세계 각 지역에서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듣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ang Hye-shin입니다. 네, 오늘 미국 정치에서는 아주 중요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미치 맥코넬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가 상원 원내대표하면 49명 공화당 연방 상원 의원을 대표하는 사람이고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한 달 전에 한번 기자회견을 하다가 얼어붙었다고 얘기를 하죠. 프리즈 됐다고 하죠. 말하다가 중간에 한 20초쯤 멈췄습니다. 그런데 그게 7월 26일이었는데 오늘이 지금 8월 30일입니다. 한 달 만에 또다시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자회견을 하다가 갑자기 기자가 물어봤어요. 이런 질문이었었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유죄로 그렇게 판결이 나도 그를 공화당 후보로 지지할 것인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말하다가 도중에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한 30초쯤 됐고요. 그러니까 이제 보좌관이 나와서 기자들에게 아, 조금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금방 다시 이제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제가 보기에는 한 59초 정도의 그 비디오를 자세히 몇 번을 봤는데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과 같은, 기자가 질문한 그 질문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한 것과 같은 생각도 들었거든요. 물론 말하다가 중간에 말을 못했지만 보좌관이 와서 얘기를 해줍니다. 기자가 질문한 것을 그대로 얘기를 해주고 가만히 있다가 답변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81살인 거예요. 켄터키주가 지역구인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가 81살의 상원 원내대표가 약 한 달 만에 두 번째 완전히 말문이 막혀서 프리즈 된 것. 지난번에 7월 26일에는 아예 들어갔었거든요. 들어갔다가 어디론가 가서 잠시 쉬고 다시 나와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오늘 제가 그 기자회견할 때 그 보좌관이 옆에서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이게 기자회견 장소에서뿐만이 아니라 다른 때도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 대표가 보좌진들 사이에 있을 때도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 확률이 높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보좌진은 전혀 당황하지 않았고 당황해야 했겠죠, 속으로야. 그러나 다시 이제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에게 왜 우리도 그런 때 있잖아요. 아, 그렇다고요. 이런 거예요. 하고 익숙한 사람이 알려주면 그 얘기를 알아듣고 답변하는 것 같은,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 클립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81세 잠시 그리고 나서 이제 성명을 발표를 했는데 잠시 현기증을 느꼈지만 지금은 좋고 다음 기자회견을 하기 전에는 우리가 본격적인 건강검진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7월 26일에 완전히 그 프리즈 되기 전에 3월 달이었습니다. 워싱턴의 호텔에서 넘어져서 갈비뼈 골절 그리고 또 그 뇌진탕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3월 달이었는데 4월 달까지 4월 중순까지 일하러 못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지금 90세인 미치 맥코넬은 공화당이지만 민주당의 사법법사위원을 하고 있는 다이언 파인스타인도 역시 아파서 대상포진으로 몇 개월 못 나오고 했었잖아요. 이렇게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정말 중요한 연방 상원 의원, 중진 의원으로 해야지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문제가 다시 한번 오늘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 임기 제한을 둬야지 된다던가 그런 얘기들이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이언 파인스타인 의원이 아니라 조 바이든 대통령 오늘 얼마나 일이 많습니까? 지금 플로리다주의 허리케인 지금은 열대성 폭풍으로 약해졌습니다만 이런 바이든 그 대통령도 친구잖아요. 수십 년 상원 의원을 같이 했었죠. 내가 이 미치 맥코넬에게 전화를 걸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My good friend, 좋은 친구라고, 서로 좋은 친구죠. 전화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건 정말 대통령 그리고 하원 의장, 부통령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어떤 때는 이제 시기에 따라서 어떠한 안건으로 입법 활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연방 상원 의원이 가장 중요할 수도 있죠. 그리고 미치 맥코넬 연방 상원 의원은 공화당이고 트럼프 전 대통령과는 사이가 정말 나쁩니다. 특히 의사당 폭동 사건이 일어나고 그 이후에는 한 번도 트럼프 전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한 적도 없고 어떠한 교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자들이 물어보면 아, 나는 민주당이고 공화당이고 대선 후보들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금 맨 위에 앞서가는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에 트럼프 전 대통령과 무척 사이가 나쁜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에게 건강상에 무슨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변수, 미국 정치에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탑뉴스 중에 탑뉴스고요. 정치적인 문제를 말씀드렸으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글렌 벡과 미국의 보수, 우파, 그리고 사실은 이 사람도 유명해진 것 가운데 하나가 음모론 같은 것을 굉장히 많이 퍼뜨리면서 유명해진 사람이죠. 물론 때로는 아주 날카로운 어떤 평 같은 것도 많이 합니다. 팍스에서 본인의 쇼를 가지고 있었고 팍스를 떠나서 지금은 엄청 잘 되고 있어요. 돈 내고 뭐 subscribing 하는 그런 것. 한 30만 명 정도 본인이 이제 그 구독자를 모으니까 월스트리트 저널이 탁 돈을 댔죠. 월스트리트 저널, 루퍼트 머독이 하는 일은 어떤 공공 그런 일이 아닙니다. 돈을 벌기 위한 겁니다. 팍스도 그렇고 그 루퍼트 머독의 그 특징이 그렇습니다. 영국에서나 호주에서나 미국에서나 전부 가장 점잖은 신문이 월스트리트 저널이죠. 그가 가지고 있는 매체 가운데서. 그러나 이렇게 글렌 벡 사방팔방으로 투자를 하는 사람입니다. 뉴욕 포스트와 같은 쓰레기 같은 그 타블로이드 신문에도 투자를 하고 그런 데가 돈을 더 많이 벌어줘요. 어떤 때는 그로 인해서 소송당하면 소송 비용도 많이 나가지만 해서 루퍼트 머독도 글렌 벡에 투자를 하고 했었습니다. 글렌 벡과 인터뷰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 얘기를 아침에 미처 전해드리지 못한 것을 오히려 더 큰 폭풍이기도 하네요. 아침에는 글렌 벡과 인터뷰에서 비벡 라마스와미라는 38살의 공화당 예비선거 후보를 본인의 부통령 후보로, 본인이 만약에 대통령 후보로 선정이 된다면 할 수도 있다. 이러한 것을 글렌 벡과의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지금 오후에 나온 거 보니까요. 이 트랜스크립을 쭉 봤더니 더 심각합니다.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정치적인 적을 가둬버릴 거다. 이런 답변을 왜 하게 됐냐면요. 글렌 벡이라는 사람이 위험한, 굉장히 보수에선 인기가 있지만 그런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질문 자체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첫 번째 선거에서, 대통령 선거에서 힐러리 클린턴에게 졌죠. 그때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것이 힐러리 클린턴을 감옥에 가둔다고 했어요. 본인 정부의 이메일을 쓰지 않고 본인 이메일을 쓰고 했다 해서, 그리고 본인의 딸과 사위 전부 백악관에 데리고 갔을 때 그 사람들은 개인 이메일을 썼습니다. 그렇게 비난을 하고 lock up, 감옥에 가둬야지 된다고 했기 때문에 투표를 찍어준 사람도 많거든요. 그리고는 본인의 사위, 딸들은 또 개인 이메일을 썼다니까요. 거기에 대해서 글렌 벡은 힐러리 클린턴을 그 당시에 감옥에 가둔다고 하고 감옥에 가두지 않지 않았느냐. 대통령이 이렇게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해야지 된다고 생각하는 글렌 벡도 엄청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사법적인 시스템에 의해서 모든 것은 결정을 해야지 되는데, 어쨌든 글렌 벡의 질문이 그랬습니다.
힐러리 클린턴을 가둔다고 하고는 감옥에 가두지 않은 건 그건 옳지 않아. Not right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 대통령이 되면 가둘 것인가 했더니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나를 이렇게 기소하는 것을 보면 모르냐. 바이든과 그의 동업자들이 뭐 예를 들면 그렇게 하면서 선택의 여지가 없지. 그들을 가둬야지. 말도 안 되는 헛소리예요. 대통령이 맘대로 가둡니까? 대통령이 맘대로 가뒀다면 헌터 바이든 벌써 가뒀을 겁니다. 그런데 못했잖아요. 몇 년 동안을 계속 수사하고도 결정적인 증거 같은 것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말도 그냥 헛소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루퍼트 머독에 대해서도 나를 무너뜨리려고 했어. Globalist야. 나는 아메리카 미국 보호주의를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globalist는 미국 보호주의를 하고 있는 나와는 반대야 라고 하면서 루퍼트 머독을 굉장히 비난을 많이 했고요. 팍스가, 루퍼트 머독이 갖고 있는 팍스가 디산티스에게, 론 디산티스에게 좋은 일을 너무 많이 해줬어. 이렇게 비난을 합니다. 그러나 팍스에서도, 팍스도 장사하는 거라니까요. 특히 루퍼트 머독 같은 사람은 언론의 뭐 어떤 사명 이런 것보다는 돈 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본인은 트럼프가 위험하다 하면 조금 멀리하고, 아우 지금 너무 또 권력을 잡을 것 같아 하면 가까이 하고, 본인이 멀리할 때도 션 해니티 같은 사람 가까이 하도록 놓아두고 있잖아요. 양쪽으로 이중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마리아 바티로모 같은 뭐 이런 원래 증권방송 많이 했었고 그러다가 트럼프 쪽으로 딱 붙었고 지금은 트럼프 쪽에서 떼어나가기는 션 해니티나 이런 마리아 같은 앵커는 그러면 본인이 지금까지 해왔었던 일을 다 부정해야지 되기 때문에 그게 참 힘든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 마티로모 같은 사람, 제시 워터스가 새로운 스타로 등장을 했죠. 터커 칼슨이 팍스에서 해고된 이후에. 그래서 이렇게 이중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건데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서 뉴욕의 검찰총장이 레티티아 제임스가 오늘 트럼프 전 대통령이 2011년부터 매년 그냥 고무줄 놀이를 한 거예요. 본인의 자산을 가지고 세금 내야지 될 때는 줄였다가 융자 받아야지 될 때는 엄청 늘려서 매년 한 8억 1,200만 달러에서 최고 그 연도 해에 따라서 다른데 2014년도에는 22억 달러나 늘렸다. 그게 선거에 나가기 직전 해네요. 왜냐하면 이렇게 액수를 자산을 늘리는 것은 은행과 보험회사를 속여서 뭘 하겠습니까? 융자를 많이 받고 본인의 어쨌든 경제적인 이득이 되게 하기 위해서 심지어는요, 거의 한 11,000 스퀘어 피트 정도를 속여서 본인 부동산 사업을 많이 하니까요. 그래서 그 11,000 스퀘어 피트를 3만 스퀘어 피트로 부풀려서 1억 달러에서 2억 달러 정도를 자산을 부풀린다던가 그런 일을 해서 그랬다는 겁니다. 이건 이제 10월 2일 민사 사기 소송이죠. 트럼프, 트럼프의 아들들, 그리고 트럼프 파운데이션이라는 회사 고소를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 검찰총장이 얘기를 한 거고요. 이건 돈만 연관된 게 아닙니다. 이 소송 자체는 한 2억 5천만 달러짜리 소송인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뉴욕의 검찰총장은 뉴욕이 사업 기반이잖아요. 대통령, 그의 두 아들, 이런 사람들 뉴욕에서 아예 사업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소송, 그 과정에서 61페이지짜리 지금 나온 거고요. 자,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 정도 문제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열대성 폭풍으로 약해진 이달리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께 예상 각오했었던 것보다는 피해가 조금 적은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실제로 그래 보이거든요. 물론 두 사람이 이 관련해서 교통사고로 숨진 사망자는 그 정도 나오고 지금부터 이제 계산을 해봐야지 되겠죠. 피해액은. 그런데 허리케인 같은 경우는요. 초기에는 그냥 그런 것 같다라고 보이다가 나중에 엄청 피해가 커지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일단 허리케인 3단계에서 열대성 폭풍으로 됐지만 홍수, 토네이도 가능성은 플로리다주, 조지아, 노스, 사우스 캐롤라이나 전부 이 4개 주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것. 45만 명 정도. 지금 조지아주에 살고 계시는 분들도 남쪽에 이 열대성 폭풍 영향권에 사시는 분들 가운데는 정전된 지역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리고 역시 플로리다주 스타일이에요. 론 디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가 약탈하면 쏜다. 당신이 약탈하면 우린 총을 쏴버리겠어. 이렇게 아주 강하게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1992년도 허리케인 앤드류라든가 이런 일이 있었을 때 실제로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유명한 팻말에 써있던 거예요. 본인들의 집, 가게 이런 데에 약탈하면 쏴버리겠어. 그게 아주 유명한 그런 캐치프레이즈 같은 것이 돼버렸는데, 그리고 플로리다주는 수정헌법 2조를 굉장히 지지하는, 총기 소지 자유를 지지하고, 그리고 이제 그 나의 집에서는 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게 큰 문제로 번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번지지 말라고 주지사가 미리부터 방어를 하는 겁니다. 약탈하면 쏴버릴 거야. 지금은 다니지 못하잖아요. 지금 홍수로 물일로 가득 찼기 때문에 일단은 사람의 생명이고, 생명 조금 안정된다 하면은 약탈이 시작될 수도 있는데 그걸 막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아침에 말씀드린 그 시다키라는 서쪽에 그 작은 뭐 인구 불과 얼마 살지 않는 그런 그 섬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완전히 잠겼답니다. 사람들이요, 미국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인 가운데서도 그런 분들이 가끔 계시지만 아무리 국가에서 대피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도 내가 수십 년 살아온 이 마을을 두고 어떻게 떠나란 말이야. 그리고 마을에는 대피하라고 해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 노약자들, 어디 떨어진 곳에 사는 사람들, 나는 대피할 수가 없지 하고 실제로 대피하지 않은 분이 계십니다. 마이클 바비시라는 분, 이분이 이제 뭐 영국 방송 BBC와 인터뷰를 하고 비디오로 찍어서 또 이제 그것을 올리기도 하고 하는데요. 이 시다키라는 곳은 육지, 그 mainland, 플로리다와 연결되는 게 다리를 몇 개를 해야 되는데 다리가 지금 전부 물에 잠겨 버렸고요. 마을도 물에 잠겼고 호텔도 반은 뭐 완전 그 걸프 이 만으로 들어가 버렸다고 하거든요. 잡아먹은 것처럼 걸프가. 타운 전체가 완전히 침수됐습니다. 저는 커뮤니티를 봐야지 됩니다 하면서 비디오, 사진 같은 것을 올리고 있는데 본인은 현재 집이 2층이기 때문에 2층에서 지낸답니다. 1층은 다 잠겼고 전기는 당연히 들어오지 않고요. 전기는 들어오지 않지만 미리 준비를 했기 때문에 발전기와 모터보트는 있답니다. 지금부터 이제 모터보트를 타고 다니시는 거예요. 이분이 나이 드신 분들이 동네에 어디 갇혀 있나 이걸 이제 돌아보신다는 그런 얘기고요. 그리고 아침에 여러분들께 전해드렸는데 이런 일들이 있을 때 미국에서는 플로리다 주지사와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그동안 그렇게 말싸움을 하다가도 캘리포니아 주에서도 사람도 되고 뭐 보트 같은 것도 그렇고 이제부터 시작이잖아요. 구조와 복구 작업이. 그래서 그런 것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다고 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다시 지금 우리가 정치적인 싸움을 할 때가 아닙니다 하면서 플로리다주의 모든 것을 도와주고 또 플로리다 주지사와 협력하겠습니다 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플로리다주뿐만이 아니라 조지아, 조지아 위에 또 사우스캐롤라이나, 노스캐롤라이나 전부 주지사들과도 대화했고요. 행정부가, 연방정부가 지원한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현재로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최고의 각오를 했던 것만큼의 재앙은 아니다. 어느 정도 위안은 얻을 수 있지만 아주 베테랑 저런 것을 판단한 분들은 완전히 결론 짓지 마십시오라고 경고를 합니다. 뭐 카트리나 이런 때도 루이지아나 그때도 아들 부시 대통령 시절이었잖아요. 처음에는 뭐 괜찮다 했다가 나중에 엄청나게 막 대규모 홍수 같은 것들이 몰아오고 해서 이럴 때는 복구하는 그 노력을 지연시키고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허리케인은 초기 타격보다 나중에 커질 수 있다는 것, 그런 것도, 그리고 무엇보다도 물이 여기저기에 다 잠겨 있으니까 사람들에게 필요한 물품 같은 것을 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불만이 그러면 생기게 되고 약탈 같은 것들이 생길 수도 있어서 여기에 이제 조심해야지 된다 하는 거죠. 카트리나도 다음 날은 사람들이 막 안심했었어요. 오늘 플로리다 주처럼. 그러다가 일주일 뒤가 되니까 난리가 났었죠. 그 당시에 이제 아들 부시 대통령이 엄청나게 사과도 했고, 그래서 첫날과 일주일 뒤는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다. 또 한국 분들도요, 지금 조지아주라든가 캐롤라이나주, 플로리다주도 마찬가지고 살고 계시는 분들 가능하면은 피해가 없고 있어도 적고 하기를 늘 제가 이런 뉴스를 여러분들께 보도를 해드릴 때는 마음속에는 가운데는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 물론 한인이 아니더라도 모든 그쪽에 살고 계시는 분들께 다 건강하고 재산 피해 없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은 당연한 거고요. <laughs> 자, 경제 뉴스 하나로 마무리를 해볼까요? 2, 4분기 국내 총생산이 한번 발표하고 수정치가 나오죠. 수정치 나온 거 보니까 원래의 예상했던 것보다 활발하지 않다는 겁니다. 4월에서부터 6월까지죠. 성장이 2.4%로 예상을 했는데 2.1%, 1년 전과 비교하면 2분기 국내 총생산 GDP가 0.5% 늘어났답니다. 이건 장기적인 그 추세로 볼 때 그다지 높은 건 아니거든요. 민간 부문에서 8월 달에 일자리가 17만 7천 개가 만들어졌으면 7월 달에는 37만 1천 개 만들어졌거든요. 그보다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럼 이건 어제 발표된 경제 지표와 이렇게 비교를 하더라도 연방준비제도가 경제가 과열되진 않겠구나. 그럼 인플레이션이 크게 올라가진 않겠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수치, 데이터가 보태진 거고, 그러면 9월 달에 말에 있을 연방준비제도의 공개시장위원회에서의 이자율을 꼭 인상한다? 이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이 정도 되면 8월 한 달에 일자리가 17만 7천 개가 늘어났다. 이 정도 되면은 팬데믹 이전에 일자리 늘어나는 속도와 조금 비슷해져서 이제는 과열된 노동, 고용시장은 그 과열은 김이 좀 빠지는 것 같다. 이건 뭘 말하느냐? 소프트 랜딩이 될 수 있다. 인플레이션 그다지 크지 않으면서 경기 침체도 없으면서 연방준비제도가 원하는 식으로 그럴 수 있다 하는 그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어제 제가 라마스와미 공화당의 예비선거 후보가 왜 에미넴이 내 노래 부르지 마세요 해서 Lose Yourself 안 부른다고 오늘 얘기를 했어요. 오늘 얘기를 했는데 혹시 제가 방송에서 아침에 에미넴을 잘못, 에미넴이 막 너무너무 인종이 많이 섞였거든요. 막 여러 한 5종류 인종은 섞였고 게다 대고 체로키 계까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체로키를 생각하면서 혹시 African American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그 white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혹시 그렇게 드렸다면 제가 지금 생각이 가물가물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어떤 때는 생각은 그렇게 하는데 말이 방송이 생방송이기 때문에 달리 나가는 때도 있어서 이런 걸 기우라고 하죠. 혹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다면 체로키라는 피가 있다는 그런 것을 말씀을 드려서 혼돈했었다라고 전해드리고요. 에미넴은 뭐 1살 반 땐가 아버지가 떠나서 싱글맘 아래 자라서 그래서 마치 그렇게 어려운 곳에서 자랐고 사회 기성세대의 기득권에 대해서 뭐 반대하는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데 이렇게 공화당의 비벡 라마스와미도 본인도 그런 출신이 아니면서 이렇게 동화시키고 싶어하는 것에 대해서 에미넴이 싫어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부르지 말아라 하고 라마스와미가 부르지 않겠습니다 <laughs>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지금 한번 latest news를 볼까요? 이달리아가 바람이 굉장히 강하네요. 열대성 폭풍이긴 하지만 조금만 더 있으면 허리케인 1 정도는 될 수 있는 시속 65마일 이상으로 조지아주는 이미 쳤고 캐롤라이나 쪽으로 지금 이제 캐롤라이나의 캐롤라이나 비치 쪽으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내일까지는 신경을 쓰고 봐야지 되고요. 캐롤라이나 쪽에 찰스톤이라든가 이런 데가 영향권 아래 뭐 윌밍턴 위에 가면 그렇게도 될 수 있겠네요. 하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아침 오늘의 미국 정규 방송 시간에 뵙겠습니다. Kang Hye-shin이었습니다.